올뉴마이티 이천이십삼 년식 스카이 차량의 사용거리 무제한 스마트폰 경보기 매직카 모바일 장착입니다. 도어 열림, 도어 잠김, 스타트. 열 십 초 시동 유지 시간 삼십 분, 저전압 이십삼 볼트, 터보 후열 이 분 세팅했습니다. 시동 오프. 현재 위치와 이동 경로가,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지피에스 모드가 지원됩니다. 스마트폰 경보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매직카 양방향 골드 팔 리모컨입니다. 도어 잠김, 도어 열림, 스타트.
사장님, 이거 다 됐다는데요?
시동 오프.